두 자연수 a, b에 대하여 두 함수 fx, gx. 자, fx가 5보다 작을 때는 자, 이렇게 직선으로 표현됩니다. 자, 그래서 5보다 작은 쪽은 직선 이렇게 표현해 봅시다. 5보다 작은 쪽은 이렇게 직선, 5일 때는 이렇게 뻥 이렇게. 그리고 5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게 2분의 a에서 V자를 이렇게 기울인 상태, 이렇게 V자를 그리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어디서 끊는지 그걸 고민해 봐야 되는데, gx는 자, 5와 b가 근이 됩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 지금 상황이 이 두 개가 연결될 수도 있고 연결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자, 요 2분의 a가 2분의 a가 5보다 작은 쪽에 있을 때, 요때 이렇게 V자를 그릴 때, 요때부터 먼저 볼게요. 이때 V자를 그리면서 V자가 요렇게 또또또또또또또또 요렇게 그려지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곱하면은, 자, fx 곱하기 gx를 미분하면 fx 미분 gx 더하기 fx 곱하기 g'x. 이게 gx가 2차함수라서 이게 존재하죠. 이게 우극한 좌극한이, 우극한이 네모, 좌극한이 세모 이렇게 다를 수 있잖아요. 근데 자, x는 5에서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괜찮아. 그 gx는 그때 값이 예, 0이죠. 0이니까 괜찮습니다. 함수값도 fx 함수값도 5로 접근할 때 <clears throat> 우극한 좌극한이 뭐 별과 달 모양으로 달라요. 다르니까는 이게 요런 상황에선 얘가 이 같아질 수 있는 방법은 이쪽은 이제 0이 됐으니까 이쪽도 0이 돼야 되는 방법밖에 없다. 곱하기 0을 해야지 우극한과 좌극한이 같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x는 5에서 일단 함수값은 0인데 미분계수도 0이 돼야 되니까는 gx가 x 빼기 5의 제곱이 돼야 된다. 즉 b값이 5가 돼야 된다. 그러면은 지금 불연속이 가능한 지점이 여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해진다. 자, 정리해 보면은 b값이 5, 2분의 a가 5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즉 a가 10보다 작거나 같으면 1부터 10까지죠. 자, 그때 b값은 5고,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순서쌍은 10개, 1부터 10까지 10개가 됩니다. 이 지금 첫 번째 상황이었고요. 두 번째 상황은, 자, 그려볼게요. 우선 자, 요렇게 그렸고, 그 다음에 이 V자가 여기가 5잖아요. 예, V자가 요 뒤쪽에서 끊기는 거예요. 뒤쪽에서 이렇게 해서 V자가 생기면서 미분 불가능한 데가 더 생기는 거죠. 여기가 2분의 A가 하나 더 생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이쪽은 <clears throat> fx prime gx 더하기 fx 곱하기 g prime x, 이게 우극한 네모, 좌극한 세모 달라요. 이 값이 0이니까 괜찮아요. 근데 여기에서 함수값도 별과 달로 달라요. 그러면은 이쪽이 그 g prime x가 지금 x가 5일 때 이게 0, 0 이렇게 되면은, 그러면 gx가 아까처럼 x 빼기 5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자, 이 상태에서 2분의 a에서 요 뾰족한 거, 여기 미분 불가능한 거, 요거는 같은데 이쪽이 달라지잖아요. 이거가 처리가 안 되죠. 다시 이 gx가 0이 되는 값이 3차가 아니기 때문에 또 없어요. 만들 수가 없어요. 요런 상태 불가능하다. 그러면 두 번째 상황에서 가능한 상황이면은 여기가 붙어야 돼요. 자, 여기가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된다면은 f prime x gx, 자, 이 붙는 상황, 연속이 되는 상황을 봅시다. 그러면은 자, 5일 때 x 값이 5일 때 이게 네모 세모로 우극한 좌극한이 달라요. 근데 어차피 이게 0이니까 괜찮죠? 이게 함수값이 같아요. 이게 별별로 같아요. 그래서 얘가 0이 아니더라도 괜찮은 거예요.
이게 이 값이 0이 아니어도 우극한 좌극한이 같아질 수 있다. 자, 그럼 이거 연결될 때가 얘가 5, 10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5, 10을 지낸다. 그러면은 2x 빼기 a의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인 게 요 값이 10이 된다. 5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0 빼기 a는 10. 그래서 a 빼기 10은 10. 그래서 a 값이 20이 되겠죠. A 값이 20인 상황. 여기가 또 뾰족해지기 때문에 a 값이 20이면은 2x 빼기 20이잖아요. 그러면은 10일 때가 또 뾰족하는 거죠. 그러면 gx는 자, 10에서 함수값이 0이 되는 게 하나 더 만들어져야 되죠. 즉 b 값이 10이 된다. A 값이 20인 상황에서는 b 값이 반드시 10이 돼야 한다. 자, 요거 하나 추가가 돼서 정답은 11개가 되겠습니다.